전국적으로 대선 운동기간을 노린 노쇼 사기와 스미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북에서도 식당을 예약한 뒤 일방적으로 예약을 취소하거나 문자메시지로 금품을 유도하는 사기가 발생했는데요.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보도에 이완종 기자입니다.
지난 12일 증평군 증평읍 한 음식점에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자신을 지역구 의원의 보좌관으로 소개하며 100만 원 한도 내에서 10인분의 음식을 준비해달라는 예약 전화였습니다. 본인을 임호선 의원의 보좌관이라고 소개한 인물은 증평의 한 상가 밀집 지역에 위치한 식당에서 음식 예약을 한 뒤 예약 당일이 다가오자 돌연 취소했습니다. 당시 예약인은 주변에 방문 사실을 알리지 말라며 당부했고 콜키지 가능 여부와 추가 예약, 메뉴판 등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약 당일이 되자 문자 한 통을 남겨 돌연 일정이 변경됐다며 예약을 취소한 뒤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비슷한 시기 또 다른 피해 사례도 공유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광희 의원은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자녀 청첩장 링크를 사칭한 스미싱 문자 피해를 공개하며 주의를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은 긴급 공지를 올려 국회의원과 당직자를 사칭한 사기가 확산되고 있다며 관련 피해 현황을 파악하고 대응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회의원이나 우리 보좌진 이름으로 스미싱이나 노쇼 사례가 발생하고 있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차원에서 피해 사례를 접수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신고까지 좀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정치인을 사칭한 신종 범죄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가운데 도민들과 소상공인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